지난 주일은 성령 강림절이었고 오늘은 성령 강림 후 첫째 주일이면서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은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를 몇 번이나 생각을 하셨는지요? 성령이나 삼위일체 이런 거는 제쳐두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를 일상에서 기억하는 경우도 드뭅니다. 물론 개인적인 차이는 있어요. 신앙이 돈독한 사람들은 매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살기도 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도드리고요. 성경을 읽고 기회가 주어지는 대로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합니다. 아주 돈독한 사람들 그렇게 하죠. 훈련이 잘 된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또 조금 최소한의 신앙 훈련이 된 사람들은 일상적으로 그렇게 살지는 않지만 특별히 어렵거나 중요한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을 찾습니다. 수능 시험을 앞두거나 결혼, 출산, 취업 이런 걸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겁니다. 그때만 하는 거예요. 또 아주 명색만 기독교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평소에 신앙에 관계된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고 지냅니다. 실질적으로 거의 하지 않습니다. 마치 100m 달리기 선수처럼 숨도 쉬지 않고 일상을 처리하는 데 전념합니다. 속칭 먹고 사니즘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잖아요. 먹고 사니즘, 여기만 정신을 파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이 세 가지 형태 중에 하나에 속하든지 아니면 그 사이에 어느쯤에 걸쳐 있을 겁니다. 신앙에 직접 관계된 일들을 평소에 기억한다고 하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목사도 사실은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서 최선은 성경의 세계를 깊이 아는 겁니다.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성경의 세계를 깊이 알게 되면 자신의 일상과 신앙이 점점 일치되는, 가까워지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저는 설교하는 목사로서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조금 가능한 도 내에서 돕는 사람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또 설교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령의 세계로 들어가려면 일단 세상에서 듣고 배웠던 것을 내려놔야 됩니다. 이게 이상하게 들리실 텐데 선입견이 많이 있거든요. 그걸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의 마음이 쏠려 있는 대상이 무엇인지를 보면 대답이 나와요. 일주일 동안 어떤 것에 마음을 다 두셨는지요? 아니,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도 또 마음이 어디가 있는지를 보십시오. 일반적으로 뭐 돈 버는 거, 건강, 가족, 아내, 남편, 자식, 걱정, 노후 설계, 명예, 또 뭐 조금 정치 계절이 총선이 얼마 전에 지났습니다만은 권력 등등입니다. 사회 정의나 참된 교육 이런 데 마음을 두는 선생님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다 좋고 필요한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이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가는 알맹이, 리얼리티예요. 그게 여러분의 삶의 동력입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그런 것들은 다 지나갑니다. 그런 것만 붙들고 있으면 허무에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으니까요. 성경은 하나님이야말로 궁극적인 그리고 참된 알맹이, 리얼리티라고 말합니다. 이 사실이 전제되지 않으면 기독교 신앙은 아예 성립되지가 않습니다. 아무리 교회에 열심히 나와도 수박 겉핥기 수준에 머물 뿐입니다. 삶에 대한 선입관을 내려놓고, 그러니까 세상에서 배우는 거 많이 있잖아요. 이게 중요하다, 이거 해야, 이거, 이런 것들 말이죠. 그런 것들을 내려놓고 오늘 설교 본문인 요한복음 16장 12절에서 15절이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들을 귀를 가진 분들은 천기 누설과 같은 엄청난 이야기를 들을 겁니다. 제가 설교를 잘해서가 아니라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하늘에 속한 비밀한 것들이 누설되는 그런 경험을 주게 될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처형을 당하기 전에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에 걸쳐서 나옵니다. 일명 고별 설교라고 합니다. 아주 긴 설교예요. 그 중에서 15장 26절에서 16장 15절에는 오늘 설교 본문이 포함된 거예요. 성령에 관한 말씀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 처형을 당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자들은 천의 고아와 같은 상황에 떨어지는 겁니다. 십자가에 죽은 메시아를 믿는다고 주변에서 아마 제자들은 손가락질을 받게 될 겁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처할 이런 엄중한 상황을 예상하고 두려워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그렇게 위로하면서 내가 이제 떠나야 성령이 와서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잘 이게 무슨 뜻인지 잘 전달이 안 되죠. 성령이 제자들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도울 것인지에 대해서 13절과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이라고 하는 표현을 잘 보십시오. 그 표현으로 시작돼요. 이 구절이요. 진리의 성령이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성령, 이거는 진리의 영이라는 뜻이에요. 성령과 영은 똑같은 단어예요. 헬라어로 보면 프뉴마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번역자가 때에 따라서 성령이라고도 번역하고 그냥 영이라고도 번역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의 영 혹은 진리의 성령은 헬라어 성경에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τὸ πνεῦμα, πνεῦμα예요. το는 정관사예요. τὸ πνεῦμα τῆς, 이격을 취하는 이제 그 정관사 변형입니다. τῆς ἀλήθειας, ἀλήθεια, 진리의 영, 이렇게 우리가 번역했습니다. 알레테이아라고 하는 거는 우리말로 진리라고 얘기하고요. 영어로 뭐 보통 truth, 독일어로 Wahrheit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말이나 한자, 영어, 그리고 독일어 이런 것들은 원래 헬라어가 가리키는 깊이를 담아내지 못합니다. 알레테이아가 가리키는 거를 이 현대 이란 말로는 다 집어내지 못하는 거예요. 헬라어 알레테이아는 이제 합성어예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벗어난다, 탈한다 그런 뜻의 접두사인 아하고 알레테이아 할 때 아와 망각 또는 은폐라고 하는 뜻의 명사 레테의 합성어예요. 그래서 아, 탈한다, 레테, 은폐, 망각이에요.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벗어난다, 망각부터 벗어난다 그런 뜻입니다. 탈망각, 탈은폐라고 하는 의미의 알레테이아라고 하는 단어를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우선 헬라어 레테에 얽힌 헬라 신화를 알아야 됩니다. 헬라 사람들은 신약 성경에 헬라 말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존재의 집이기 때문에 헬라 사람들의 생각이 다 담겨 있는 거예요. 헬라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이승에서 저승으로 넘어가려면 5개의 강을 건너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강은 고통의 강으로서 아케론이라고 합니다. 망자는 그 강을 건너면서 죽음의 고통을 씻어냅니다. 두 번째 강은 비탄과 통곡의 강으로서 코기토스라고 합니다. 얼음보다 물이 차갑다 그래요. 코기토스를 건너면서 모든 비탄과 통곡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세 번째 강은 불의 강으로서 차가운 것 두 번째 건너서 불의 강이에요. 뜨겁습니다. 반대예요. 플레게톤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망자는 분노와 감정의 찌꺼기를 다 태워버려야 됩니다. 헬라 사람들이 그래서 생각했다고 하는 거예요. 네 번째 강은 두려움과 증오의 강으로서 스틱스라고 하는데 이 강을 건너면서 망자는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강이 망각의 강인데 이게 바로 레테라고 합니다. 망자는 레테 강물을 마시고 이승에서의 모든 기억을 잊게 됩니다. 여기서 나오는 이승에서 저승으로 건너갈 때 헬라 사람들이 다섯 개의 강을 건너야 된다고 생각했던 이 내용들, 이런 것들은 헬라 사람들의 신화의 방식을 통해서 사실은 죽음 이후의 문제가 아니라 살아있을 때의 삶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이 세상에서 고통, 비탄, 분노, 증오, 망각을 겪으면서 삽니다. 이 과정에서 마지막 단계가 망각, 즉 레테입니다. 인공지능에게는 없는 이 망각입니다. 망각은 이중적입니다. 한편으로는 이 망각이 구원이에요. 구원 경험입니다. 사랑하던 사람과 어쩔 수 없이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분들이 여기 계시죠? 젊었을 때 그런 경험들 해보셨죠? 죽을 것 같았죠? 사기를 당해서 금전적인 큰 손해를 보신 경험도 있을 겁니다. 참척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되는 것처럼 자식을 먼저 보낸 분들도 이 중에도 계시고요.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망각의 강이 없다면 우리는 삶을 견뎌내지 못합니다. 다른 한편으로 망각은 삶을 파괴하는 요소입니다. 잘못된 것을 기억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그것을 반복하지 않는데 망각에 의해서 이런 잘못이 반복돼요. 국가 기념일을 기리는 것도 망각의 어리석음에 떨어지지 말자고 하는 뜻이지 않습니까? 며칠 전에 국가 기념일 중에 하나인 5.18 민주화 운동 36주년을 보냈습니다. 임을 위한 행진곡을 합창으로 하느냐 제창으로 하느냐 하는 이런 사소한 문제로 인해서 볼썽사나운 그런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참으로 딱한 일이죠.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사소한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하는 나라가 되었는지 부끄럽습니다.
기독교 신앙도 기본적으로 기억입니다. 성찬 예식도 역시 예수님에게 일어난 구원 사건을 망각하지 말자고 하는 거룩한 세리머니입니다. 망각은 뭔가를 감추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망각으로 인해서 당연히 드러나야 할 어떤 것들이 은폐됩니다. 그래서 헬라 사람들은 좀 말이 길었죠. 진리, 알레테이아, 이걸 가리켜서 탈은폐 사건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옳다고 생각합니다. 요한복음은 성령을 바로 이 헬라어 알레테이아를 사용해서 설명하는 거예요. τὸ πνεῦμα τῆς ἀλήθειας, 탈은폐 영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저는 이 구절을 읽으면서 가슴이 뛰었습니다. 헬라 사람들이 알레테이아라고 하는 단어를 통해서 보려고 했던 세상과 삶의 어두운 깊이를 요한복음도 똑같이 보고 있다고 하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똑같은 심정일 겁니다. 세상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으로 다가 아닙니다. 깜깜해요. 빙산의 일각을 보고 있는 것처럼 아주 궁극적인 것들은 다 은폐되어 있습니다. 우선 자연과학에서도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지금 제가 이 설교단에서 설교하고 있죠. 설교단 보이시죠? 나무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독립적으로 따로 설교단으로 있는 게 아닙니다. 설교단의 재료인 나무는 말레이시아 숲에서 자란 것일지 모릅니다. 거기서 왔겠죠? 그 나무는 햇빛과 탄소와 물의 결합으로 자랐습니다. 이 설교단은 그러니까 지금 우리 눈앞에 있긴 하나 오래전 말레이시아 어느 숲속에서 자랐던 나무와 연결되어 있고요. 더 멀리는 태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나무, 이 설교단이 나무를 아주 잘게 잘게 계속 잘라지지 않을 정도로 자르게 되면 원소로 분해가 됩니다. 원소는 대부분이 빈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모든 것들의 근원은 여러분 다 숨어 있는 거예요. 인간이 지구의 주인 행세를 살고 주인처럼 지금 행세하면서 살고 있는데 이것도 그렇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어느 순간에 인간이 멸종되고 다른 종이 지구를 지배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의 인생살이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왜 저 사람 만나서 결혼해서 사는지, 그리고 저 사람하고는 왜 헤어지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은 왜 그런지 다 숨어있는 비밀입니다. 뻔한 게 하나도 없어요. 당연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가장 궁극적인 비밀, 가장 궁극적인 은폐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신 분입니다. 숨어 계신 하나님. 이 키워드를 여러분들 기억해 두십시오. 숨어 계신 하나님. 하나님이 왜 궁극적인 비밀인지 성경에서 두 군데만 인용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는 모세의 호렙산 경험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이름이 뭐냐 이렇게 묻는 모세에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이런 대답을 주셨다고 해요. 출애굽기 기자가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스스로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어떤 원인으로부터 나와요. 꽃과 나무와 새와 사람은 다 그런 원인에서 나옵니다. 그 과정이 아무리 신비로워도 원인이 반드시 있습니다. 태평양 한가운데 작은 섬에 사는 나비의 날갯짓이 태풍으로 변하는 현상도 원인과 결과의 연결고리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원인 없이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궁극적인 비밀이자 은폐되어 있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철학적인 이야기처럼 들리시나요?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3장 12절에서 하나님과 그의 구원 통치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처럼 희미하다고 얘기하면서 종말에 이르면 얼굴을 맞대어 보듯이 분명하게 알게 될 것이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종종 경험하는, 여러분들도 경험하실 거예요. 삶의 저 깊고 어두운 심연에 자리합니다. 그래서 루돌프 오토는 하나님 경험을 누미노제의 거룩한 두려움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이런 점에서 하나님을 아는 것, 그를 경험하는 것이 가장 궁극적인 진리, 탈은폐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기자는 진리의 영인 성령이 바로 이 숨어 계신 하나님을 알게 해준다고 말합니다. 요한복음 16장 13절에서 진리의 영이 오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그 사실을 가리키는 거예요. 거꾸로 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을 받았다는 증거는 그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고 하는 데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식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성령 알레테이아의 영입니다. 요한복음이 성령을 이처럼 가장 궁극적인 진리에 대한 인식론적 토대, 이제 그걸 깨닫는다는 거예요. 인식한다는 거예요. 인식론적 토대로 본 이유는, 그러니까 성령이야말로 숨어 계신 하나님을 인식할 수 있는 근본적인 토대다, 이렇게 말한 이유는 다른 방식으로는 이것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머리가 좋다거나 인격이 좋다거나 아, 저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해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 즉 하나님을 깨달을 수는 없고 믿을 수는 더더욱 없습니다. 성령을 통해서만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다고 요한복음 기자가 증언하고 있고, 우리도 그를 그대로 믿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의 상황도 비슷하죠. 복음을 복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억지로 안 돼요. 오늘 예배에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 믿음 생활을 받아들이지 않는 혹은 거부하는 가족으로 인해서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다라든지 뭐 하여튼 그런 걸로 좀 힘들어 할 수 있습니다. 저 가족, 사람도 좋은데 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을까 이렇게 고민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는 설교자 입장에서 그런 현상을 자주 경험합니다. 어떤 분들은 제 설교를 듣고 저게 무슨 말인지 이렇게 답답해 하시는 긴 해요. 가끔 그렇습니다. 어렵다고 그런 이야기도 가끔 하십니다. 그러니까 이해가 됩니다. 실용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믿음 생활에 이렇게 써먹을 수 있는 그러한 거라면 좀 쉽게 받을 수 있는데 좀 그런 면에서 약간 틈이 있어서 좀 어렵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로 우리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그리고 복잡한 이 사회에서 믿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지 그런 구체적인 것을 듣고 싶은데 그런 게 없으니까 이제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교자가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이건 설명을 쉽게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은 분명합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 당시에도 예수님 말씀을 알아듣기 힘들다, 알아먹기 어렵다 이렇게 말한 사람들이 있었고요. 오늘 요한복음에서도 성령이 깨닫게 하신다고 말했겠습니까? 이런 점에서 우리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여 우리에게 오소서 하는 초기 기독교의 찬송가를 반복해서 불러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길이 없는 것 같아요. 성령으로 깨달음을 받지 않는 방식으로는 이 안으로 들어올 수 없습니다.
가장 궁극적인 깊이에 숨어 계신, 즉 은폐되어 있는 하나님을 성령이 깨닫게 해주셨다고 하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예요? 어렴풋이는 알지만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요? 신약 성경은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증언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를 안 사람은 숨어 계신 하나님을 안 거다, 이제 그 뜻입니다. 간단하게 얘기하면 고린도후서 4장 6절 말씀이 이렇습니다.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골로새서 1장 15절은 이렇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죠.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초기 기독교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경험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고요. 이것에 근거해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경험할 수 있냐? 그 구체적인 게 뭐냐? 그냥 믿기만 하면 되냐? 이런 질문이 가능합니다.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이는 형상으로 예수님을 인식했다고 하는 그 사실, 그 성서의 증언이 구체적으로 뭘 가리키냐 하는 건 질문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죠? 이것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경험이 무엇이냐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 경험이 무엇이냐 하는 질문입니다. 그것은 구원 경험입니다. 구원 경험은 해방 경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해방을 경험했다고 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다는 뜻입니다. 그 초기 기독교인들의 영적인 인식과 경험을 따라가실 수 있으시죠? 이것을 압축적으로 표현하면 죄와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입니다. 죄로부터의 해방은 자기 성취에 대한 강요로부터 자유로워진다고 하는 것이며, 죽음으로부터의 해방은 자기 소멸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일상을 포함한 우리의 삶이 구석구석에 파괴되고 있잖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그게 잘 안 될 거려. 파괴되는 원인은 바로 이 죄와 죽음이라는 실존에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시 설명하지 않아도 되겠죠. 죄, 부도덕하게 잘못해 거짓말했다, 그런 차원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근원적인 거예요. 끊임없이 자기를 성취해야 한다고 하는 그 강요와 유혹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파괴될 뿐만 아니라 또 그런 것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의 삶도 파괴해요. 벗어나지 못합니다. 죄가 우리를 탐욕스럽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21세기 문명이 아무리 세련돼 보여도 실제로는 탐욕스럽습니다. 이게 원죄라고 얘기해도 좋아요. 기독교에서 말하는 원죄, 벗어나지 못하는 원죄. 이윤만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기업은 둘째치고 지금 점점 대학사회가, 진리를 추구한다고 하는 대학사회가 기업화되고 있는 것이 전형적인 예입니다. 병원도 그렇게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영리병원 이런 것들도 심지어 말하고 있고요. 어떻게 사람의 몸과 정신을 치료하는 대학과 병원이 영리 이거하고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지, 그건 죄라고 하는 탐욕이 아니면 해명이 불가능합니다. 이런 세상의 구조에 깊이 들어갈수록 여러분들 거기서 헤어나오지 못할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삶은 해방이 아니라 구속과 심판으로 얼룩집니다. 그러나 여러분, 최고의 문명을 자랑했다고 하는 로마 시대의 초기 기독교인들은 예수를 통해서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을 경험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과감하게 선포할 수 있었고 성령이 자신들에게 왔다고 증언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가요? 여러분도 지금 마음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와 죽음에서 해방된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할 겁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물인 완전한 자유를 누리고 싶으시겠죠. 그런데 실제로는 잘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럴 때 흔히 쓰는 성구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41절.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우리는 시계추처럼 마음과 육신 사이, 마음은 푸념하고 육신은 사르크스인데 헬라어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는 단어인데 이 사이를 오가면서 삽니다. 간혹 신앙적으로 깊은 경험을 해도 육신으로 살아가는 현실의 무게를 떨쳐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삶의 반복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은 상투성에 떨어지고 맙니다.
어쩔 수 없죠. 모든 사람들이 높은 산을 올라갈 수는 없으니까 영적인 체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최소한도 교회 생활을 유지하는 것으로 살아도 됩니다. 그러나 영혼이 투명한 사람, 그래서 그러한 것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의 제자들처럼 영혼의 소리에 민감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대표적이지 않았겠어요? 그런 분들은 더 철저하게 구도정진의 태도로 이 푸뉴마, 즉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것은 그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다는 뜻이에요. 오늘 여기 예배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 성령에 민감한 사람이 되어 오늘 성경 본문 요한복음 16장 13절의 말씀처럼 진리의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단순히 문자로가 아니라 아주 실질적으로 깨닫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